제발 여기에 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y fx.
네.
에프엑스가 있는데 여기에 요 점에서 어, 미분을 하고 싶잖아. 여기가 x야. x면 x 위치지. 그럼 x를 위치면 얘는 미분한다 그러면 얘가 조금 x가 x 플러스 Delta x, x 플러스 Delta x로 갈 때 어, 여기, 여기는 함수값이 f x 플러스 Delta x잖아. 그지?
어, 여기가
높이가 x가 x 플러스 Delta x로 x 대신에 Delta x만 더해졌잖아.
응, 응,
그 밑, 밑, 밑면이지.
응,
그 다음 y는 에프엑스에서 fx 플러스 Delta x가 됐지. 그럼 뭐냐면 얘를 미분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df dx 아까 미분 표시라 그랬지.
응,
얘는 뭐가 되냐면 Delta x분의 f의 x 플러스 Delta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지.
음, 음,
x의 변화분의 y의 변화죠.
음,
그지? x 플러스 Delta x 이래 되는데 요게 미분이니까 요 Delta x가 굉장히 작아야겠지. 조금 조금 변할 때 y가 어떻게 변하는 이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걸 Delta x가 어, 미분이니까 아주 잘게 자, 자르는 거니까 이 Delta x가 되게 작아져야겠지. 그래서 이거를 극한이라는 표시를 하거든. limit Delta x가 영으로 간다는 표시를 해. 얘가 미분의 정의인 거래, 이게. 이걸 보면 df dx는 f가 변하는 양 나누기 x가 변하는 양이니까 기울기라 그랬지. 요거를 이제 x가 Delta x만큼 변할 때 f는 x, 에프엑스에서 fx 플러스 Delta x로 변했지. 요 차이잖아. 그래서 요 차이가 요 df가 요 차이 같거든. dx Delta x인데 다만 dx는 Delta x 영으로 가까이 갈 때이거든. 그럼 한번 봐, 지금 그러면 여기서 f의 어, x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응,
그럼 얘를 미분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df dx잖아. 그지? 얘는 아까 하나 치면 얘는 Delta x분의 f의 x 플러스 Delta x 마이너스 에프엑스지.
응,
대신에 Delta x를 어떻게 해야 돼? Delta x를 영으로 보내겠지.
응,
아주 작은 경우에 dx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봐. 여기 에프엑스면 미분하라. 뭐가 문제인 거라. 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라. 이래 되는 거라. 그럼 이건 에프엑스는 이렇게 써주면 돼. 뭐냐면, 아, df dx구나. 이렇게 하고, limit Delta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네.
음.
원래 미분, 미분은 다 영으로 가요?
미분은 아주 짧게 하는 거니까 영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걸 보면 Delta x분의 Delta x분의 fx 플러스 Delta x지.
네.
그 fx 요거잖아.
네.
그럼 얘는 x 대신에 x 플러스 Delta x 넣으면 되지.
네.
그러면 두 배의 x 플러스 Delta x 플러스 일이지.
네.
일단 마이너스 fx지. 마이너스 fx 그대로 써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지? 요게 함수면. 그럼 요 그대로 써주니까 보니까 일은 그대로 약분 빠지지.
네.
그지?
근데 이엑스 플러스 일이면 두 배?
음. 그럼 봐. 그럼 여기서 어, 보면 limit Delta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Delta x분의 이엑스, 이엑스는 빠지면 영이지.
네.
이 Delta x가 남지. 그죠? 하게 되면.
네.
그럼 Delta x, Delta x는 어떻게? 같지? 약분되지. 그럼 Delta x 영으로 가까이 가도 얘는 뭐가 돼?
이.
이가 되지. 그 뭐냐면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는 거야?
기울기.
기울기가 얼마나 얘기야?
이.
이란 얘기인 거라. 그 얘가 이제 미분한 거거든. 무슨 알겠지? 어? 그러니까 요게, 요거를 미분하라는 것은 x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거든.
네.
그래서 요거는, 어, 요, 요 관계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 제가. 요 미분하는 거에 대한, 어, 얘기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 한번. 에프엑스가 x제곱이야.
네.
그럼 얘를 미분한 건 뭐가 되느냐? 그러면 디에프의 디엑스가 얘가 미분하는 거지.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느냐? 라는 얘기는, 얘기는 x 위치에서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 묻는 거지. 자, 봐. 이거 하면 아까처럼 어, Delta x분의 f의 x 플러스 Delta x의 제, 어, x 마이너스 f의 x지. 그지?
이거, 아, 네.
그지? 이렇게 되고, 대신 여기다 뭘 해야 돼? limit Delta x를 뭘로 해야 돼? 영으로 보내겠지. 그럼 그대로 써좀, 써보주는 거라. limit Delta x를 영으로 보낼 때 Delta x분의 fx 플러스 Delta x니까 요거 fx 요거니까 x 플러스 Delta x의 제곱이 되지.
네. 네.
뒤에는 마이너스 x 제곱이지. 그럼 얘를 그대로 풀, 풀었으면 얘는 limit Delta x 영으로 가까이 갈 때 Delta x분의 x 플러스 Delta x 제곱이 얼마야?
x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배
이 가 x
요 두 개 곱을 한 거?
x와 Delta x지.
Delta
그 다음 뭐야? 그 뒤,
Delta x 제곱 x 제곱.
Delta x의 제곱이지. 뒤에 빼기 x제곱이지. 그럼 빼기 x제곱 하면 써주면 x제곱하고 x제곱 서로 없어지지. 그럼 요거 딱, 딱 없어지지. 그 다음에 여기 Delta x, Delta x 약분되지. 약분 딱 되고 여기는 Delta x 제곱이니까 일이 떨어지지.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 limit Delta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어떻게 되는 거야? 앞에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Delta x지.
음,
그지? 그랬으면 여기 Delta x 영으로 가까이 가니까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영,
얘는 영이지.
음, 이,
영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이엑스지. 그래서 문제는 x제곱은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함수가 있을 때 이런 것들은 그냥 손쉽게 되겠지. 그지? 아까 아빠가 아까 보여줄 때 에프엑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 미분하면 뭐가 나왔지? 이가 나왔지. 앞에 이가 나왔지. 그러니까 x의 제곱을 하니까 뭐가 나왔어? 이엑스 나왔지. 그걸 피 봐서 위 이가 앞으로 내려오고 x가 하나로 주는 것처럼 보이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미분을 우리가 손쉽게 이런 관계에 따라서 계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간단한 미분 계산 정의에 따라서
음.
하는 거를 아빠가 예를 보여준 거라. 미분하는 게 어, 일단은 정의로 하게 되면 생각해보면 다른 에프엑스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해볼 수 있겠지. 그지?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자.